네, 안녕하세요. 네, 킨입니다. 2부예요. 네, DIY 강좌. 네, 제가 이렇게 좀, 네, 죄송해요. 네, 죄송해요. 어떡하지? 죄송해요. 제가 DIY 만든 것만 해도 친구들이 맨날 저랑 교환하면은 친구들이 가져가잖아요? 제가 마음대로 고르라고 하고 친구들이 이렇게 다 가져가요. 그 다음에 저는 바로바로 해요. 일단은 이렇게 진짜 많이 만들었어요. 저는 진짜 토핑도 많이 만들어놨었고 토핑도 여러 가지로 진짜 제대로 설명해드리고 싶어서 그랬거든요. 아, 그리고 또 여러분들 랩핑지로 하실 분들 있잖아요. 여기 앞에다가 체크리스트 하실 분들도 있으신데 체크리스트 하실 때 가위로 잘라 하셔야 되고요. 손으로 찢으시면 또 아까우니까 또 토핑들도 여러 가지 토핑들도 막 필요해요. 꾸미는 토핑, 과일 토핑, 뭐 그런 거 토핑들 아무 모조리 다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토핑들 안 하실 분들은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아니면 하거나, 아. 또 이게 점토들이 딱 이상하게 늘어져 있어요. 밀대로 밀어주시거나 뭐 그러세요. 밀대로 꼭 밀으셔야 되지는 않지만 아무튼 자기 마음대로 하셔도 되고요. DIY 강좌가 좀 많이 들어가긴 들어가네요. 오늘 제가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지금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무슨 DIY를 만들지 지금 고민이 살짝 되거든요. 저는 맨날 생각날 때마다 이런 거 맨날 적어요. 이런 거 예상될 뭐 DIY들 이렇게 많이 적었는데 요거는 다 했어요. 다 해서 요렇게 쳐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버려야 되는데 왜 쳤지? 이걸 버려야 돼. 네. 저는 특별히 제 친구들이 말하는데 너는 왜 이렇게 DIY를 그렇게 열심히 만드냐고 막 그런 거예요, 애들이. 근데 제가 이렇게 말했어요. DIY 너무 재밌으니까. 아니, 여러분들 솔직히 말하자면 저랑 교환했던 애들 중에 DIY 안 만든 애가 있어요. 근데 진짜 완전 걔가 DIY를 갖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제가 마음껏 고르라고 하기도 했어요. 근데 걔가 안 만드니까 조금 속상했어요. 왠지 아세요?
아니, 이렇게 DIY는 진짜 재밌는데 완전 재밌거든요. 왜 걔는 안 하는 건지. 그래서 걔한테 만나면은 야, 너도 한번 DIY 만들어봐 이렇게 하려고 자신감을 갖고 하라고 막 그럴 건데. DIY 강좌는 네, 이렇게 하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제가 DIY를 지금 만들지 안 만들지에 따라서 결정되는 건데, 제가 생각하고 있거든요. 와플? 아니, 와플. 도넛? 도넛? 여러분, 도넛 DIY 만들까요? 초코 도넛. 아, 그거는, 에이. 아, 진짜 뭘 만들지? 아, 여러분들한테 DIY 강좌를 보여드리자면요. 그런 것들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피자? 아닌데. 허니브레드? 아, 허니브레드. 생크림 없는 허니브레드도 있죠. 예. 뭐로 만들까요? 아, 근데 그릇이 있어야 돼요. 고구마 빙수? 고구마 빙수? 고구마 빙수, 고구마 빙수. 고구마 빙수 만들도록 할까요? 어떻게 하지? 아, 제가 맨날 궁리를 하는 게 뭐를 만들지 해서 따라서 해야지. 아니, 어떻게 만들라고, 뭐를 만들라. 아니, 그렇게 해서 만들라고 해도, 저는 맨날 오늘은 DIY를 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여러분들한테 진짜 DIY를 강좌하면서 진짜 이런 게 세상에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맨날 다른 분들 거 영상 보고 나서 난 하는 말이, 아, 이걸 어떻게 만들지? 하면서 그래요. 왜 그러냐면요. 제가 맨날 생각해서 자신의 것을 만들어야 되는데 제 거를 안 만들고 그러더라고요. 다른 사람들 거 좀 베껴서 만들거나 뭐 그렇거든요. 예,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저도 원래 생각해야 되는데 전 진짜 완전 머리 터질 듯이 생각하거나 뭐 그래요.
이런 것도 있어요. 저는 예상된 DIY가 이런 것도 있어요. 또띠아 치킨 텐더 이렇게 몇 가지가 제가 만든 것도 있고 만들지 않은 것도 있어요. 오, 마카롱 모카 케이크. 마카롱 케이크를 만들려고 도전을 지금 하려고 하는데, 아, 진짜 고구마 케이크도, 고구마, 응? 근데 고구마 케이크가 저는 맨날 궁리해요. 어떻게 하면 진짜 완전 될지. 아, 진짜. 네, DIY는 만들지 못하겠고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아니, 뭐지? 이 느낌은 뭐지? 아니, 그릇도 있어야 돼요, 그럼. 그릇도 있어야 되고, 뭐 그런 것들 만드는 거. 아, 그릇 없어도 되나? 네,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저는 이렇게 해서 제가 DIY를 만드는 강좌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신청해주신 DIY 강좌 재밌게 들으셨나요? 자, 그러면은 재밌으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아, 맞다. <laughs> 죄송해요. 여기 밑에, 제 카메라 밑에 여기 있었어요. 죄송합니다. 잠시만, 이거 한 개만 소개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네, 요렇게 아이스크림 토핑들과 고구마 토핑이 이렇게 많아요. 토핑 스틱도 있어요. 또 집게도 있고 수제 토핑들하고. 왜 제가 이렇게 하냐면요, 만약에 그걸 한 사람들이 아, 이 토핑 없다 라고 하시면은 조금 그렇잖아요. 네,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저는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DIY 강좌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신청 많이 많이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며, 그리고 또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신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또 매일매일 신청해주셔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또 여러분들 다음 시간은요, 다음 시간에는 DIY를 또 강좌를 또 할 건데, 2탄도 할 건데, 2탄을 할 거예요. 요거는 1탄이고요. 네, 1탄. 네, 1탄 2부. 네. 할 건데요. 그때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DIY도 만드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굿바이.
안녕. 자, 그럼 저는 진짜로 이제 가볼게요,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물론. 아, 끝내기가 아쉽네. <laughs> 네, 갈게요.